자, 오늘은 어, Readers Bank 레벨 일 유닛 텐에 사 번, 오 번 하겠습니다. 사 번과 오 번을 다 하겠습니다. 도둑이 안 들키는 비결하고 박쥐와 돌고래 공통점 이거 두 개 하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삼 번, 삼 번이, 사 번, 아, 미안, 사 번, 오 번이지. 자, 일단 음원을 좀 들어보고요. 음원을 좀 들어보고, 그리고 읽고, 단어 합시다. Thief 하면 도둑이죠. 도둑. Steal은 훔치다, 훔치다. 자, usually 일반적인 보통 이거거든. 근데 un이 붙었어. 반대입니다. 반대. 예. 요거는 예, 반대. 예. 물론 부정도 있어. 부정. Happy, unhappy 이렇게 불행한. 예. 색다른, 특이한. Be good at 잘 나옵니다. 중학교, 예, 고등학교도. Be good at 명사 그러면 명사를 잘하다고요. 어떤 동작이 나오면 여기 동사 뒤 ing에서 동명사 써야 돼. 이렇게. 음. 자, 뭐 기타 연주 잘해, 피아노 연주 잘해 할 때 playing, playing. 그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by ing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ing 함으로써, 그죠? 이렇게. 음. Playing guitar, 기타를 연주함으로써, 그죠? 어? By watching 티비, 티비를 봄으로써, 그죠? 네. 뭐뭐 함으로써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요거는 별표 한 다섯 개 쳐도 돼. 예. 자, bank account 하면 은행 계좌래, 계좌. Account. 중고등학교 듣기 시험 문제에 예, 가끔 나오는 단어입니다. Account. 자, take는 취하는 거예요. 가져가는 거죠. 예. Take A를 가져가요. From은 출발이야. 출처야. 그러니까 여기로부터 그 말이야. B로부터 A를 가져가요. Notice는 눈치채다, 주목하다, 알아차리다 하는 얘는 지각동사로도 쓰입니다. 지각동사. 메모하세요. 지각동사. 네, 지각동사. 보는 거죠. 느끼는 거죠. 예. Penny는 어, 영국의 화폐 단위래요. 백분의 일 파운드. 어떤 건지 모르지만 우리 들으면 뭐 일 원이나 십 원 정도 생각할까? 일 원? 십 원? 요 정도? 예. Each는 각각의 있어. 자, amount는 양이나 액수 말합니다. 예, average는 평균이고요. 자, in unusual way. Way가 길도 있지만 방법이나 방식도 있어요. 방법, 방식.
예, 그래서 좀 특이한 방식으로, 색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예, 여기 in way가 어떠어떠한 방식으로. 자, 그 남자는 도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훔쳤습니다. steal의 과거야. 예, 돈을 이상한 방식으로 훔쳤다. 이상한 방식. 요 이상한 방식에 우리가 눈여겨봐야겠죠. 예, 이게 어떤 방식인지. 예. 자, 그는 잘했습니다. Be good at 뭐뭐를 잘하다. 뭐뭐를 잘하다. 그는 컴퓨터를 잘했습니다. 컴퓨터에 능수능란했다 그러죠. 예. 자, by ing, by ing. 그죠? 음, use의 이 e가 소리 안 나죠? 그래서 ing 붙일 때 요거 e 빼고 ing 이렇게 붙인 겁니다. 그의 컴퓨터 스킬, 능력, 어? 스킬을 사용함으로써, 우리 게임할 때도 스킬 있죠, 그죠? 함으로써 여기까지 끊고 그는 take의 과거, 예, 돈을 가져온 거죠. 모든 사람의 은행 계좌로부터죠. 자, though는 비록 뭐뭐이지만 하면 양보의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예요. 양보의 부사절, 양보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뒤에 주절하고는 상반대. 자, 여기 지금 though죠, though. Though. gh 주어 동사, 콤마 주어 동사. 선생님이 전자, 이, 그, 밑에 태블릿 쓰니까 진짜 잘 안 써져. 음, 워낙 글씨도 못 쓰는 데다가 더 힘들어. 자, 요 앞에는 비록 뭐뭐이지만 그 말이야. 여기는 비록 뭐뭐이지만 중요한 건 이 뒤입니다. 뒤가 정말 중요하죠. 상반되는 구조. 앞이랑 뒤랑 이런 거야. 어, 비가 왔지만 우리는 축구를 했다. 음. 또는 비가 많이 왔지만 우리는 운동장에서 체육을 했다. 이렇게. 그럴 때 쓰는 거야. 뭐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시험은 성적 그렇게 좋지 않았다. 네. 그럴 때 쓰는 게 though야. 봅시다. 그러면 음. 그가 예, 돈을 갖고 왔는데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 million이 백만인데 S가 붙었네. 그죠? 그러면 수백만이야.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부터 돈을 가져왔지만, 즉 훔쳤지만, 여기서 이 훔치다라는 말을 이렇게 좀 <laughs> 미화했다. 그죠? 그들은 눈치채지 못해서. 누구야? 그러면 미국인들이지 뭐. 예. 왜? 예.
It is because 그것은 뒤에 것 때문이다. 결과, 눈치채지 못한 것. 그것은 뒤에 이유나 원인 때문이야. 그가 훔쳤어요. 오직 겨우, 겨우로 하자. only는 겨우 one penny를 각각의 계좌로부터, 어, 백만 명의 계좌로부터 우리 돈 일 원을 가져왔다 생각해봐. 일 원. 어, 그럼 얼마야 이거? 백만 원이야. 근데 우리 통장보다 일 원 없다고. 어. 뭐 별로 저거지 않잖아, 그죠? 예. 근데 이게 만약에 사천만 명이야, 사천만 명. 일 원씩 사천만 명, 사천만 원이야. 그게 한 달에 한 번 해봐. <laughs> 어마어마한 거죠. 예. 이 사람이 은행원이었어, 은행원. 예. 컴퓨터 굉장히 잘 다루고, 그래서 그렇게 컴퓨터를 조작해가지고 돈을 좀 모았습니다. 자, 문제는 풀어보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오 번. 음, 역시 오 번은 A, B로 나눠서 A, B로, 그죠? A, B로. 자, 이거 순서를 맞추는 거겠죠? 어, 순서할 때요. 처음에 이렇게 대명사가 나올 수는 없어. 첫 문장에. 이 they라는 거는 복수명사를 받는 거거든. 대명사야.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they 그럼 이상하잖아, 그죠? 어, 그래서 안 되고요. 자, 여기 bats만. 박쥐죠? 박쥐는 밤에 사냥합니다. 괜찮죠? C번. 어, 에코, 그, 뭐랄까, 메아리죠, 메아리. 메아리가 빨리 되돌아오면, 이것도 시- 이렇게 시작하기 어렵죠? 무턱대고 메아리가 빨리 되돌아오면 이상하잖아. 그래서 B가 제일 먼저 온다. 그죠? 박쥐는 밤에 사냥을 합니다. 사냥하다는 동사입니다. 음, 매우 어둡죠, 밤에. 그러면 how can, 어떻게 그들이 발견할 수 있을까? Bug를, 그죠? 먹잇감이죠, 먹이. 먹이를 위한 버그, 곤충을 어떻게 빨리 찾을 수 있을까? 밤에. so는 그렇다면 괜찮다, 그죠? 그렇다면. 자, 근데 이 에코가 빨리 되돌아오면 좀 이상하죠? 왜? 여기 에코라는 게 없잖아. 그럼 어디로 가야 돼? A로 가야죠, A로. 그들이, 그들은 뭐야? Bats죠. 소리를 만들어내요. 큰 소리를. Squeak, squeak죠. 그 소리들이 때려요. 사물을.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되돌아와. 누구에게? 박쥐죠, 그죠? This is called, 이것이 불리어요. 뭐라고? 에코라고 봐. 어, 여기. A 플러스 명사를 뒤에 다시 때는 the 플러스 명사로 쓴다 그랬죠?
A 플러스 명사를 뒤에 한번 다시 언급할 땐 the 플러스 명사야. 여기 echo 에로 시작하니까 an을 쓴 거야. 그죠? 예. 자, 그걸 바로 여기 the echo로 쓴 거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A 다음에 B가 맞다. 아, C가. 그래서 B, 그죠? A, C로 가자. 그래서 그 메아리가 빨리 come back하면, quickly. 되돌아오면 얘들은 알아. 그죠? that절 이하를. That은 접속사입니다. 뭔가가 근처에 있구나 라는 걸 알아. This way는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 음, 박쥐는 결정해. Where to go는 어디로 가야 할지. 여기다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라고 좀 적어놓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그러면 어디로 가야 할지. 그럼 여기에 when이 나오면 언제 가야 할지. 그죠? How가 나오면 어떻게 가야 할지. 그죠? 예. What은 안 되겠죠? What to eat 그러면 무엇을 먹어야 할지 이렇게. What to do 하면 무엇을 해야 할지. 어. What to study 하면 무엇을 공부해야 할지. 그죠? 그렇죠? 꼭 좀 메모 좀 해놓으세요. 자, 오 번에 A 했습니다. 어? 단어도 안 하고 그냥 온 것 같아. 듣고 단어 해야 된다. 그죠? Loud는 시끄러운, 그죠? Squeak 하면 끼익 소리, squeaking. Hit 부딪히다. 때리다. Things 사물들, 그죠? 에코 메아리. Bat 박쥐. Dark 어두운. Bug 벌레. 괜찮죠? Decide 중요동사 결정하다. Where to go 어디로 가야 할지. 네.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이거 한꺼번에 지금 다 하는 겁니다. 사, 오를 그죠? 네. B. 자, 박쥐하고 dolphin하고 비슷하다며. 그죠? 네, 지금 이번엔 박쥐하고 돌고래. 네, 돌고래 이야기합니다. 잠시 물 좀 마시고 올게. 자, 첫 문장이 예, It's very dark. It is는 예, 비인칭 주어죠. 비인칭 주어. 날씨, 거리, 명암, 시간, 요일 이 앞에 쓰는 it, 그죠? 해석하지 않고 매우 어둡다, 그죠? 어디는 바다는요, 때때로 이게 아니겠죠, 그죠? 자, 고기는요, 이 단복수 똑같아요. 고기들은 많이 볼 수 없죠. 하지만, 하지만 dolphin들은요, 돌고래는 쉽게 찾아요. 그 물고기를요. 아, 그죠? 끊고, 그죠? 이렇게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렇게 끊고 가로치고 얘네가 이렇게 꾸며줘 해석할 때 dolphin들은 쉽게 물고기를 찾아요. 그들이 사냥하는 이렇게 물고기들. 어떻게 돌고래들이 만들어내요. produce 뭐를? sound waves를 음파 그래, 음파. 소리의 파장. 웨이브가 파도죠, 그죠? 예. 소리의 파도 음파로 그래, 음파. 음파를 만들어내요. 그 음파가 봐봐. 앞에 나온 명사를 한 번 더 쓰면 꼭 the를 붙이죠, 이렇게. 어. 음파가 사물을 똑같아. 뭐처럼? 박수처럼, 그죠? 때리죠. 부딪히죠. 그리고 나서 되돌아오죠. 됐나? 그래서 if 또 나왔다. 그 음파가 come back quickly, 빨리 오면 돌고래들은 알아요. 예. 뭘 알아요? 끊고 여기 대시 빠졌습니다. 예. 음, some food, 음식이 근처에 있다, 그죠? 음. 먹거리죠, 먹거리. 돌고래들은 또한 공유해, share. Share가 나오면 with를 찾아요, 빨리. Share A with B야, with B. A를 공유해. 친구들하고. 그 정보. 그 정보 어떤 정보예요? 근처에 우리가 먹을 물고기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거죠. 예. 어떻게 함으로써 by ing죠. 그래서 이러한 음파, these의 복수죠. 예. 이러한 음파들을 사용함으로써, 그죠? 예. 똑똑하죠. 아이큐가 어린애 정도 될 것 같아. 밑에 요렇게 요런 유형으로 어, 고등학교 내신, 그 다음에 대학 갈 때 보는 수능, 수능을 연습하기 위해서, 수능을 미리 준비하기 위해서 보는 모의고사, 거기에 나오는 유형이 바로 이 유형이야. 내용 요약. 예. 내용 요약. 뭐냐면 원래는 이게 이걸 안 줘요. 이걸 안 줘. 그냥 원래는 윗글을 요약하세요 이거야. 근데 우리가 요약을 영어로 못하니까 글쓴이가 자기가 요약을 해버려. 그리고 빈칸 두 개를 딱 뚫어놔. 여기는 뭐야? 핵심어죠, 핵심어. 음. 그 단어 넣어보라는 거지. 근데 이게 참 쉬운 게 뭐냐면 사실 위에 안 읽고 여기만 읽어보고 얘를 넣어봐. 그래서 찾아요. 예. 자, 여기 음식, 요건 하나니까 지우자. 파장, 파도, 이거죠. 그러면 해석해봐. 자, 음파를 사용함으로써 돌고래들이 파장을 발견해? 아니잖아, 그죠? 예. 음식을 찾겠죠, 먹거리를. 그죠? 그리고 그들의 친구들과 같이 놀아요? <laughs> 아니면 그들의 친구들과 의사소통을 해. 위에는 정보를 공유한다는 얘기를 했죠. 그, 그거를 밑에는 이렇게 communicate 쓴 거야. 그래서 communicate with 하면 누구누구와 의사소통하다. 밑에 단어 나옵니다. ocean, 바다, produce, 생산하다. 이렇게 단어가 나오는데 답은 뭐야? 얘가 되는 거지, 얘가. 물론 단어를 안다는 전제 하에, 그죠? 예. 자, produce 생산하다, sound wave 음파, 요거 요거 share information with 누구누구와 정보를 공유하다, 그죠? 요거 중요합니다. communicate with 하면 누구누구와 의사소통하다, 그죠? 음. 그래서 예. 다 끝났죠? 네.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